안녕하십니까. 영어를 쉽게 가르치고 싶은 공감영어 뚱쌤입니다. 어, 이번 시간부터는 문법의 가장 기초적인 용어와 개념을 어, 크게 크게 설명하고 넘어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디테일하고 세부적인 것들은 차후 문제풀이를 통해서 조금 더 익히는 쪽으로 어, 설명을 드릴 거고요. 첫 번째부터 공부하는 건 일단은 명사입니다. 명사는 뭐 크게 어려운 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설명 이쪽에 나와 있지만 그냥 쉽게 생각하면은 이제 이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름. 사람과 어, 사물의 이름이 있고 어, 이름 붙여서 부르는 모든 거는 명사라고 봐도 좋을 것 같고요. 사람, 물건, 동물, 식물, 감정 같은 단어 이름은 모두 다 명사다. 이게 이제 기본적인 개념, 개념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우선은 어, 요런 것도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면 뛰다, 빚다 요런 것들은 동사라고 기본적으로 구분을 하실 수 있겠죠. 이제 뛰다, 빚다, 뭐뭐 하다로 끝나는 건 동사인데 이 동사를 명사화 시키면 요렇게 됩니다. 뜀, 믿음, 빗질, 쓰기. 얘 뛰다 요런 건 동사, 뜀 요렇게 딱딱 떨어지게끔 되는 거 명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 건 명사. 아, 요거 조금만 더 가보자면 이 동사가 명사화 되는 거는 요렇게 만드는 거죠. 앞에 to를 갖다 붙이던가 뒤에 ing를 갖다 붙이던가. 예. 요거 한 번 더 복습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단수 복수 개념이 있는데 단수는 뭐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냥 한 개인 겁니다. 단수는. 복수는 두 개 이상. 그 표현들은 단수는 어, 아무것도 안 붙이고 복수 형태는 뒤에 s를 갖다 붙인다. 이게 기본 개념이거든요. 그 이거를 알고 있어야지 이 단수 명사도 있지만 단수형 동사도 있거든요. 비동사인 같은 경우 그게 is겠고 일반 동사인 경우에는 동사 뒤쪽에 s나 es 갖다 붙인다. 공부할 때 이렇게 얘기, 어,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s 없죠? 여기는 s 있고. 자, 복수형 같은 경우는 이 명사 s가 붙죠? 그런 경우에는 일반 동사에 요 s나 es를 안 붙인다. 그냥 그렇게 이해하시는 것도 편해요. 비동사인, 비동사인 경우는 당연히 아, 아겠고요. 요거 잘 알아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크게 보시면 어, 우리나라 그 명사는 셀 수 있는 거랑 셀 수 없는 거를 크게 뭐 이렇게 구분은 하진 않거든요. 근데 이제 영어는 어, 셀 수 있는 거, 셀 수 없는 거, 이거를 좀 약간 구분하는 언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게 그 무역과 상업, 상업이 발달한 그 문명권이 서구권이기 때문에 하나를 팔지 두 개를 팔지 요게 조금 중요한 개념이기 때문에 셀 수 있다 없다가 조금 세분화돼서 나왔다. 그 정도만 일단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겁니다. 셀 수 없는 거는 전부 다 단수 취급을 한다. 요거 머릿속에 넣으세요. 셀 수 없는 것들은 전부 다 단수 취급한다. 이게 이제 나중에 문법 문제로 연계되면 어, 그걸 알고 있어야지 비동사 나오는 경우에는 is를 쓰고 일반 동사 나오는 경우에는 s나 es를 붙이는 문제 요거 골라낼 수 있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명사 앞에 붙는 것들이 있는데 관사라고 하는데 요거는 보통 부정관사, 이건 정관사라고 하거든요. a나 an은 부정관사, the는 정관사. 이게 특별한 건 아니고요. 정해져 있지 않은 어떤 한계를 나타낼 때 a를 붙이고요. 그 다음에 어, 앞에서 언급한 명사나 너랑 나랑 알고 있는 그 특정한 명사 앞에는 그라는 the를 갖다 붙입니다. 그 정도만 일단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단수 복수 이렇게 됩니다. 이게 다 설명은 제가 드리, 드리긴 좀 어려운 것 같고, 이렇게 s가 붙는다. 에스에이치로 끝난 es 갖다 붙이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es 갖다 붙이는 거, 이게 복수죠. 그 다음에 o로 끝나면 s 붙이고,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면 i로 바뀌고 es로 바꾸는 거. 단수, 복수, 단수, 복수. 그 다음에 f로 끝나면 ves 붙이는 거. 단수, 복수. 이런 것들은 불규칙한 거죠. PC, PC, tooth, teeth 이렇게 불규칙하게 변하고 얘네들이 좀 문제인데 요거는 이제 구분을 어떻게 하냐면 문맥상 구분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여기 is가 붙으면 얘는 단수가 쓰, 피씨가 단수를 쓰였겠고 여기가 are 이렇게 나오면은 얘는 복수를 쓰였겠죠. 그 정도 팁 드리고요. 자, 그다음 이제 셀 수 있는 거는 이런 거지만 셀 수 없는 명사는 크게 보면 물질이라든지 머릿속에서 나온 추상적인 개념이라든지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사람 이름이나 뭐 국가 이런 것들은 셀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굳이 어, a를 붙일 이유도 없고 뒤에 s를 붙일 이유도 없습니다. 자, 근데 이 물질과 관련돼서 단위를 통해서 셀 수 있다. A cup of water 이런 식으로 a bottle of water. 근데 여- 여기서 알고 계셔야 될 거는 뭐냐면 여- 얘네들을 셀 수 있는 표현이거든요. 컵이나 bottle은. 그래서 만약 여기 two 뭐 이렇게 나온다. 그럼 여기 당연히 컵 뒤에다 s를 붙여야 된다는 거. 두 컵의 물 이런 식으로요. 어, 요 정도만 일단은 알고 계시고요.
아, 자, 뭐 예, 예문 이제 뭐 여러 가지 적어놨는데 그냥 이런 것들은 어, 참고 사항으로 그냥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넘, 넘기고요. 자, 그냥 명사랑 관련돼서 이제 공부해야 될 게 뭐냐면 대명사인데, 이 대명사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명사를 그냥 대신한 게 대명사예요. 쉽죠? 명사를 대신한 게 대명사. 이 대명사가 없으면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마, 마트 가면 물건이 막 여러 개들이 있잖아요. 뭐 햄도 있고 뭐 라면도 있고 아이스크림도 있는데 그거를 그것들이라는 대명사가 없으면 말할 때마다 그걸 다 언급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대명사는 어, 그런 이유 때문에 대명사를 쓰기도 하고 어, 불특정한 누군가를 가리킬 때 또 대명사를 쓰기도 하고요. 대신해서 부를 때 쓰기도 하고 앞에 나온 명사를 대신하는 단어가 바로 대명사다. 앞문장 전체나 지시하는 의미를 가질 수도 있다. 뭐 이 정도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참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인데요. 이건 이해 일단 하셔야 돼요. 뭐 주격, 소유격, 목적격, 소유대명사, 재귀대명사 이런 문법적인 용어 이제 어려, 어렵긴 한데 그냥 별거 없습니다. 그 얘기를 들었을 거예요. 여- 영어는 순서에 의해서 결정된다. 그 순서에 의해서 배치를 잘 시켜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주어 자리에 오는 거, 주어 다음에 당연히 동사가 나오겠고, 동사 다음에는 보통 목적어나 보어가 나오, 나오겠죠. 근데 이 주어에 들어가 갈 때는 항상 이 주격을 써야 된다. 이게 규칙. 그, 정, 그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은, 는, 이, 가. I, we, you, he, she, it, they 이런 것들이 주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 얘, 얘가 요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지는 않아요. 그건 누가 한다? 얘가 하는 겁니다. 목적격이 이렇게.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나는 나는 어 뭐랄까요? 나는 그녀를 사랑한다 사랑한다 할 때 I love she 뭐 보통 이렇게 이해하는 학생들이 있거든요. 나는 그녀를 사랑한다. 해석하면 그냥 그렇게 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이 she 대신에 이 her를 써야겠죠. her. 목적어 자리에. 목적어 자리에는 얘를 넣어야 된다. 그리고 어, 너무 쉽지 쉬운 거겠지만 개념이지만 이걸 틀린 학생들이 있습니다. 이 자리에 she를 넣는 학생도 있고 심지어 뭐 이 자리에 뭐 me를 넣는 학생들도 있고, 예. 그러니까 요거는 규칙을 잘 지키시고 넣으셔야 돼요. 요 두 개 먼저 보시고 해석하는 건 나는 나를 뭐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되고 너는 너를, 그는 그녀 그 어, 그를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소유격은 어, 명사의 소유의 상태를 나타내는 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냥 우리나라 말로 뭐뭐의 요 정도. 나의 자동차, 나의 집, 우리의 집, 우리의 자동차 이런 식으로 그의 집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 소유 대명사는 이 소유격, 소유격과 소유, 소유의 그 대상에 있는 명사를 그냥 합친 겁니다. 나의 자동차, 이거를 내 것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My car, mine, 나의 것, 뭐뭐의 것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재귀 대명사는 뒤에 나 스스로 요, 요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요 정도 간단한 개념만 익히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시대명사는 어, 말 그대로 지시하는 겁니다. 이거 저거, 가까운데 먼데 지시하는 거. 이 단수, 이거는 단수고 이거는 복수고. 뭐 거리는 주관적인 걸 명심해라. 뭐 이런 건 그냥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단수일 때는 this, 단수일 때는 that, 단수일 때는 that, 단수일 때 this, 단수일 때 뭐 that, 이런 거 좀 참고하시고, 이 비인칭 주어 it은 뭐냐면 어, 날짜, 요일, 시간, 거리, 계절 등을 표현할 때 it을 그냥 쓰는 거예요. 요렇게. 근데 해석은 그것이라고 해석은 안 해요. 근데 이제 문법 문제 포인트는 뭐냐면 얘네는 비인칭 주어, 비인칭 주어, 비인칭 주어, 비인칭 주어 it으로 쓰였는데, 예를 들어 가지고 어, it이 그것으로 해석이 될 때가 있거든요. 이거는 그냥 대명사로 쓰인 거, 쓰인 겁니다. 그래서 문법 문제 보면은 대명사 it으로 쓰였느냐, 비인칭 주어 it으로 쓰였느냐, 그걸로 문법 문제 내기도 합니다. 네. 네. 예문은 네, 스킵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명사와 대명사에 대한 가장 간단한 개념 이해 정도만 어, 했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